여기서 지금 절대값이 있으니까 절대값 x-1에 여기가 0이 아니 플러스가 되게 하는 값과 마이너스가 0이 되게 하는 x의 영역을 나눠야 되겠지.
네.
예를 들어 x-1이 0보다 클 때, 곧 x가 1보다 클 때는 절대값이 어떻게 바뀌어져?
절대값이요. 마이너스로 바뀌어지지 않고요. 플러스로 바뀌어져요.
그럼 이렇게 되고 플러스 kx 마이너스 3이 되겠네.
0이나 플러스.
식이 1차 식이 나오지.
마이너스 3이요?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1을 더했어.
맞아요.
두 번째, x-1이 0보다 작을 때는, 곧 x가 1보다 작을 때는 절대값이 마이너스를 끼고 바뀌어주니까 이렇게 되니, 그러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kx 마이너스 1이 되겠네.
네. 네.
함수의 값이. 그러면은 둘 다 지금 <clears throat> 얘가 역함수가 존재한다고 했는데 이게 역함수가 존재할 수가 있어?
아직도 역함수가 좀 어려워요.
지금 여기에다가 우선은 1이 되게 하는, 여기 지금 x1 기준으로 지금 나누었으니까 x에다 1을 집어넣으면은 몇 콤마 몇이 되는지 보자.
네.
X에다가 1을 집어넣으면 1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2 플러스 k, 어메, 여기 kx였구나. 아, 나는 여기가 지금 상수항인 줄. 그러면은 k 1 플러스 k x 빼기 3, 얘는 마이너스 1 플러스 kx 빼기 1이지.
네.
그리고 얘가 역함수가 존재한다고 하는 의미는 내가 역함수가 존재하려면 반드시 무슨 함수여야 된다고 그랬지?
1대1 함수.
그렇지. 1대1 대응이어야 된다고 했지.
대응이요.
그러면은 봐봐. 이러면 1대1 대응이야?
아니요.
안 되지. 그러니까 이거 1대1 대응이니?
네.
꺾여도 어쨌든 하나 이렇게 하나씩만 만나면 1대1 대응인 거지. 그러면은 <laughs> 이 기울기와 이 기울기는 음수면 음수여야 되고 양수면 양수여야 돼. 그래야지 양수, 양수 꺾여도 맞지?
음수, 음수.
음수, 음수 꺾여도. 만약에 어느 하나가 양수인데 어느 하나가 음수면은 1대1 함수가 안 돼.
양수, 음수. 안 돼요.
그렇게 되는 거겠네?
둘 다 음수여야겠지.
그러면 실수 A 값의 범위를 구하라고 했는데 여기서는 지금 이 값이 음수인지 양수인지 그거를 지금 가르쳐 주지를 않았네.
네.
맞지? 그러면 이렇게 우선 논리적으로 가볼까? 1 플러스 k가 0보다 클 때가 될 수도 있지.
네.
0보다 크면은 얘도 0보다 커야 되겠지. 마이너스 1 플러스 k도 0보다 커야 되겠지.
네.
맞지? 그래서 양수 양수가 되겠지. 는자는 붙이면 어떻게 돼?
안 돼요.
는자 붙여버리면 얘는 상수함수 마이너스 3이 돼버리고 얘는 마이너스 1이 돼버리거든. 뭐 이런 느낌으로 가겠지? 그럼 이거는 1대1 함수가 절대 될 수가 없지. 는자 붙이면 안 되지.
만나지가 않아요.
우선 이렇게 해볼까? 그럼 정리하면은 헷갈려 이거. 이렇게 되지.
네.
그럼 얘네 둘이 합하면 뭐가 돼?
합하면요. K는 1보다 크다.
그렇지. 공통 범위는 k는 1보다 크다가 되겠지. 두 번째, 1 플러스 k가 0보다 작을 땐 마이너스 1 플러스 k도 0보다 작아야 되겠지.
네.
음수 음수여야만 되겠지. 그러면 이렇게 계산하면 1은 마이너스 1보다 작다고 얘는 1보다 작다지.
네.
이거의 공통값은?
마이너스 1보다 작다.
이거 답이야? 한번 찾아봐봐. 그러면 이 두 개가 답인지 아니면은 또 여기 그걸 해야 되나?
맞아요.
아, 그리고 여기 만나야 된단 말이야.
네. 오, 맞아요. 잠시만요. 맞아요. 그냥 완전 맞아요.
그냥 그거야?
네.
근데 1일 때 x가 여기 잠깐만 내가 검증 좀 해볼게. x가 1일 때 이거고 x가 1일 때 이거고 여기가 똑같아야 되는데
오랜만에 영상을 정주행해야겠어요.
이거 잠깐 x가 1일 때 왜 말이 안 되지? x가 1일 때 아, 똑같구나. 오케이, 좋아. 됐지?
네.
그거 봐. 자, 이거가 항등함수라는 말이 주어졌네.
내가
항등함수다.
이제 기호가 너무 많아.
항등함수라는 말은 이게 이렇게 된다는 얘기 아니야? x를 집어넣었을 때 x가 된다는 얘기 아니야?
근데 그러면 얘네가 다 똑같은 거예요?
항등함수라는 얘기 자체가. 아니, 그냥 이 함수, 합성함수가 항등함수라고 했으니까 항등함수의 정의는 이거였잖아.
네.
맞아? 그러니까 얘가 항등함수면은 x를 집어넣었을 때 그 결과값이 자기 값이 나오면 되는 거지.
네.
그러면 이렇게 먼저 표현하면 되겠지? 뭐야? 이렇게.
네.
맞아?
네, 맞아요.
오케이. 그러면 이제 이거에다가 집어넣으면 되지 않을까? 자, 이거 일단 집어넣어 볼까? 자, 얘부터 먼저 진행해야 되겠지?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이거 여기다가 이렇게 한번 해볼까? 자, 얘를 지금 모르잖아? 이거를 A라고 해볼게. 그러면은 F1, HX 이렇게는 A다.
는 1, A요. 네.
그럼 이거를 역함수를 다시 바꿔보는 방법이 이런 거야. 있지 않았어?
맞아요.
이렇게 하고
그거를 A로 하고는 가로 X, H.
거꾸로 이렇게. 그러면 아씨 어려워. 이게 <laughs> 잠깐만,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이렇게 하면은 우리 HX를 구하라는 거란 말이야. 그럼 FA는 뭐야?
네.
FA가 여기다 FA를 집어넣어봐.
FA는요, 2A-7이요. 이거 T로 했던 거랑 똑같아요.
2A-7이고 그게 HX야.
네.
맞지? 그러면 우리는 지금 뭘 구하려고 하냐면은 여기 A 값을 구하려고 하는 거거든.
네.
그러면 여기서 A가 뭔지를 보자. 그러면 이거 넘기고 얘 넘기면 되겠지. 그러면은 2A HX 플러스 7 따라서 A는 2분의 HX 플러스 7이지.
네.
자, 이거를 이렇게 하는 포인트로 했더니 쫙쫙쫙쫙 A가 이거가 나왔다. 그러면 이제 이거 대신에 얘를 집어넣으면 되겠네.
네.
자, 해볼게.
올.
그러면 이거겠네. 어이구, G
G-1 그거.
하고 그게 싹 다 여기 들어가면 되는 거지. 이렇게.
네. 오, 이거 굉장히 조금 행복한 문제네요.
좁게 어렵지. 행복하지.
네.
막 짜릿짜릿하지.
맞아요. 이런 걸 풀었을 때 정말 행복하거든요.
내가 지금 무식, 그러니까 사실 나중에 알려줘. 잠깐만. 어머, 어머, 어머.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자, 여기에서 그러면 이제 또 얘를 구하기 위해서 여기다가 이렇게 말할 수 있지.
네.
그러면 이제 얘를 아까침에 지금 나 이거 아까 지금 뭘 어떻게 썼냐? 지금 이렇게 나왔잖아?
네.
그치? 그러면은
아까처럼 바꿔줘요?
얘가 지금 x라고 했잖아.
G는 네.
그러면 이거를 gx는 거꾸로 할 수 있겠네.
오! GX는 맞아요.
이거 조금 논리를 잘 가야 되기 때문에 헷갈려.
얘는 하고 마이너스 그러니까요.
근데 gx가 여기 있네.
자, 이렇게.
근데 H 미지수가 또 두 개. 아니죠.
자, 그러면 이제 분모 없애기 위해서
2를 곱해요.
이렇게 되겠네. 따라서 hx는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이 답인지를 볼래?
네. 헐. 쪽 아니요. 안 어려워요.
아니야, 조금 헷갈려. <laughs>
맞아요.
맞아. 그러면 그냥 그 논리를 잘 따라가면 돼. 어떤 논리?
심지어 겁나 짧아요.
아하. 겁나 짧게 했어 또?
네.
이거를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 합성함수잖아. 아니, 역함수가 나왔잖아.
네.
그러면 얘를 y는 2x 빼기 7 해가지고 이거 역함수는 이거 해도 되는 거잖아, 사실.
맞아요.
그렇게 해가지고 이거 하는 거 있잖아.
어?
2분의 1 x 플러스 2분의 7.
네.
이게 f야. Fx 이거야. 그냥 그거 계속 집어넣고 집어넣고 해도 돼. 다.
아, 저는 근데 보통 집어넣고 집어넣고로 풀 것 같아요. <laughs> 저 밑에 거를 생각을 못하고 노가다를 할 것 같아요. 아니?
됐냐?
네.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3.
잘 해보자.
네.
자, 이게 지금 fx 값인데 이거 먼저 해볼까? 여기 해보면은 f, f0 이렇게 된 거잖아.
네.
f0이 뭔데?
F0은요.
f0은
X요. 아니죠. F0은요. 1이요.
여기가 지금 1, 지금 이거 항등함수에 대한 얘기예요. 1,1이겠지.
네.
f0은 1이네. 그리고 이 역함수는 어떻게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f0이 몇인지를 생각하면 되는 거지. 여기가 지금 이걸 모른다 했을 때 아까 치매처럼 하면은 FA가 0이다 생각하는 부분에 A를 구하면 되는 거지.
네. 네.
자, FA가 0이다. 0이다가 어딨어? 0이 되는 부분 어디서? Y값이 0이 되는 부분.
Y값이 0이 되는 부분 저기요.
여기에서 어디야?
저기 마이너스 1이요.
그렇지. 그러면은 A 값은 마이너스 1이었겠네. 그럼 얘가 마이너스 1이네.
아, 헷갈려.
<laughs> 헷갈리지? 왔다 갔다 해야 되기 때문에 좀 헷갈려. 다시 그러면은 천천히 얘부터 해볼게.
그래프 보고.
얘부터. 자, 얘 나중에 할게.
좋아요.
F 따로 따로. F, F0. F0이 몇이었다고?
F0 1이요.
1이야. 그럼 F1은 몇이야?
F1은요. Oh my god. 잠시만요.
F1은 여긴데 여기 값은 뭐하고 똑같아?
여기의 값은요. 2분의 3이요.
이거 2분의 3하고 똑같은 거네. 이거 확정이야? 그럼 이거 2분의 3이야.
자, 얘를 모르니까 또 a라고 놔두고 거꾸로 y값이 0이 되는 부분이 어디라고?
네. y값이 0이 되는 부분 마이너스 1이, x가 마이너스
A는 마이너스 1이므로 따라서 f-1 0은 마이너스 1이야.
네.
그래서 얘 마이너스 1이야. 그럼 구하면 되지.
아, 그럼 정리해주면 되겠네요.
자, 얘 해보자.
그래프를 잘 봐야지.
얘 같은 경우는 우선 이거 이렇게 이렇게 분배시켜줘야 되지.
네.
근데 거꾸로 되면서 어차피 FF니까 이렇게 되겠지.
네.
이렇게 된다. 만약에 이게 G였으면 여기가 G가 이쪽으로 거꾸로 돼야 되는 거 알지? 자, 이거면 F-1, F-1 이렇게 되는 거이므로 얘 먼저 구해봐야 되겠네.
네.
자, F-1 2분의 5를 모르니까 뭐로 놔둔다?
뭐로 T요? 아니면 D요?
T라고 놔두자.
네, 전 T가 좋아요.
좋아, T 그러면 어떻게 된다? FT는 2분의 5다.
네.
자, y값이 2분의 5가 되는 데가 어디야? y값이 2분의 5가 되는 부분 함수에서.
잠시만요. 제가 바로 찾았어요. 2분의 5요.
여기? 너 생각, 여기 생각한 거 맞아?
네. 네.
그럼 거기에 해당하는 x의 값, t값은 몇이야?
2분의 3이요.
그래. 따라서 t는 2분의 3이므로 얘가 2분의 3이네.
네.
그럼 얘가 2분의 3이네.
네.
그래서 f 역함수 2분의 3을 찾으란 얘기네.
네.
근데 이것도 모르니까 이번에는 b라고 해보자.
F, B?
그러면은 fb는 2분의 3이니까 y값이 2분의 3이 되는 부분은 어디야?
2분의 3이요. 아니죠.
아닌데.
0이요.
아닌데. 2분의 3이 되는 부분 여기 있는데.
왜 2분의 3 아니에요?
여기 2분의 3이라고.
아, 1이요.
B값은 1이었겠네. 따라서 1이다.
아니, 결국 정답이 1인 거예요?
어.
역시 찍으라면 1이랑 0으로 찍어야 되는 거지.
치!
와.